안녕하세요. 나도 만들자를 운영하고 있는 기픈샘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게시글을 작성할 때 자주 사용하는 디자인 양식을 글 템플릿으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동적 뷰 테마의 사이드바 뷰에서 왼쪽의 사이드바 메뉴와 본문의 간격을 조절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게시글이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어서 오른쪽 여백이 너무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내용을 약간 오른쪽으로 옮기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오른쪽으로 옮기기 위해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코드를 사용하여 본문의 왼쪽 여백을 조절하면 됩니다. 그럼 이 코드를 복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소개했던 대로 디자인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 테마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맞춤 설정을 클릭합니다. 블로거 테마 디자이너 창에서 고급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CSS 추가를 클릭합니다. 이곳에 방금 복사한 코드를 붙여 넣습니다. 블로그의 적용 버튼을 클릭합니다. 블로그 보기를 클릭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어떤가요? 아까와 달리 사이드바 메뉴와 본문과의 간격이 벌어졌죠? 코드를 잠시 설명드리면 왼쪽 여백을 조절하는 코드는 margin left라는 코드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여기 있는 수치만 조절하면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디자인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사이드바 메뉴의 게시글 제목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잘려 있습니다. 그래서 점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이드바 메뉴의 폭을 조금 더 넓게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사이드바의 폭을 조절하는 코드는 이 코드입니다. 여기에서 width가 폭을 조절하는 코드입니다. width를 250픽셀로 조절해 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코드를 복사해서 블로그 테마 디자이너에 있는 CSS 추가창에 입력하겠습니다. 블로그에 적용을 하고 블로그 보기를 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아까 다 점으로 나타났던 부분들이 이 부분은 아직도 여전히 점으로 나타나네요. 그렇지만 이 두 게시글의 제목은 완전히 나타났습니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사이드바 메뉴의 폭을 조절하는 코드는 width라는 코드를 사용해서 조절을 할 수 있고요. 게시글의 본문의 왼쪽 여백을 조절하는 코드는 margin left라는 코드를 사용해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동영상에서는 내 블로그를 알리기 위해 필요한 여러가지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